안녕하세요, 홍튜브입니다. 아, 방님, 이곳 원주민 아주머니 저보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봅니다. 방민에서 왔어요. 경사 장난 아닙니다. 경사도 문제지만, 진흙개 물까지. lên được thì không không xuống được Lên được nhưng mà không xuống được à? Sợ thế thôi không biết đâu. Thì quen không quen được không xuống xuống. Sợ lên được một tí xuống được là 올라갈 수 있는지 먼저 답사하고 야 어렵네 내려오니 갈려고 하는 아주머니 제가 걱정돼서 가질 못합니다. 까이거 그냥 가봅니다. 에라 모르겠습니다. 过来。 위로 제쿵하면서 다리에 상처가 났습니다. <laughs> 다행히 경사면으로 넘어져 일으키기 쉬웠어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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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끄럽습니다 그냥 컵바퀴만. 공사, 공사. 안녕. 이번엔 언덕 평지에 다 올라왔나 생각했는데, 바로 뒷바퀴 미끄러졌습니다. 경사면 역으로 미끄러져 세우기가 힘들어요. 별의별 짓을 다 해봐도, 혼자 힘으론 역부족. 아, 완전 낭패입니다. 세찬데, 히말라얀 상처 났겠네. 완전 대량 난감입니다. 다시 한번 온 힘을 다해서 으쌰 역시 안됨 안되겠다 아까 그 아주머니 SOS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 반대쪽으로 넘어졌으면 내 네, 히말라얀 아장났습니다 반대편에 바로 큰 돌이 있습니다. 바위 수준입니다. 여기 동가오는 베트남 바이커들에게 유명한 곳입니다. 차륜 구동 오프로드 차도 옵니다. 저기 그 아주머니 도와주러 오네요. 아주머니 완전 장사이십니다. 여기 지대가 잔디 같은 지대라 스탠드를 해도 땅으로 파고 들어요. 아, 백야 요즘 잦은 비가 조금씩 조금씩 내려서 그런가. 여기가 반 정도 올라온 곳이에요. 아, 실감은 아주머니 너무 고마워서 소정의 사례를 했습니다. 저 위로 올라 가도 되 냐고 하니 아주머니 걱정 돼서 올라 가도 되 는데, 걸어 올라 가서 보랍니다. 그래도 어렵 게왔 는데 올라갈 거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